안녕하십니까. 2월 19일 금요일 오전 11시를 막 넘겼습니다. 문재인 대통령 그리고 문정권은 완전히 레임덕에 빠졌지요. 레임덕에 빠졌다는 여러 징후가 곳곳에서 나타나고 있는데, 설 연휴 직전에 청와대 민정수석 비서관 신현수 비서관이 사의를 표명하고, 어제는 이제 그 사의를 거두지 않고 연가를 내고 어딘가로 사라졌습니다. 그 신현수 민정수석 비서관이 사표를 내게 된 그 여러 경위가 법무장관과의 충돌, 그리고 검찰 인사를 둘러싸고 유화적인 조치를 취해야 된다 하는 신수석의 그런 주장 때문에 결국 이런 파동이 생겼는데, 이 사건은 아주 극명하게 문 대통령, 문정권이 레임덕에 빠졌다라고 하는 확실한 증거에 속합니다. 그가 월요일 날 나타나가지고 다시 그 사의를 거둔다 하더라도 이왕 빼던 칼, 그 칼끝이 굉장히 무서운 칼을 빼들었으니까 칼집에 도로 넣는다 하더라도 그건 지울 수 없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제 1년 정도 남긴 임기를 두고 레임덕에 빠졌는데 수직 낙하를 하지 않는다 이거죠. 수직 낙하를 할 여러 요인들이 잠복하고 있는데도 이게 수직 낙하가 하지 않는 네 가지 이 떠받치는 이 요소들, 그 힘이 있는데, 첫째는 코로나로 광화문 광장을 완전히 정권이 장악했다는 거예요. 그 광화문 집회가 불허되고 있다는 사실이 지금 1년째 계속되고 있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대깨문들이 여당 의원들의 이탈을 철저하게 방지하고 제2의 금태섭이 나타나지 않도록 아주 방비를 단단히 하고, 그 두려움 때문에 이 민주당이 결속하게 되고 언론도 장악하게 되고, 그러니까 첫째 코로나, 둘째로 대깨문, 셋째로 지역으로는 호남 지역, 그리고 국민의힘 야당의 존재. 국민의힘 야당의 존재가 이 수직 낙하를 방지하는 데 기여하고 있다. 왜 그렇게 기여하고 있느냐? 김종인 비대위원장이 지도하고 있는 이 국민의힘당 제1야당은 주요 현안들에 대해서 먼 산 불구경하듯이, 그리고 싸우는 척 시늉만 하듯이, 그리고 매일 무슨 논평만 하고 국민의 이 정권을 향한 이 불타는 저항의 민심을 조직하고 비판을 그릇에 담아서 그걸 국민을 대변해 가지고 이 정권과 확실하게 결기를 가지고 싸우는 모습을 보이지 않으니까 둘러리 야당으로 전락해 가지고 이 야당이 만만하게 보이니까 이 수직낙하가 저하되고 있다. 제1야당 김종인 비대위원장이 지도하고 있는 국민의힘 당은 104석의 의석을 확보하고 있죠. 홍준표 의원 등 세 사람은 아직 입당도 시키지 않고 있는데 이 104석을 가진, 그렇게 따지면 거대 야당이라고 할 수 있죠. 그런 야당이 1. 국정 전반에 대해서 당장 현안에 대해서 대안을 제시하는 모습을 전혀 보이지 않고 있다. 이 대통령 선거도 이제 12달 남았지요. 그리고 한 달 뒤에는 서울 부산시장 보궐선거가 있는데 서울시장 보궐선거 그 자체보다도 이게 12달 뒤에 있을 대통령 선거에 우리에게 정권을 맡기면 우리는 이렇게 하겠습니다 하는 국정 현안별로 대안을 마련하고 국민들에게 인식시키는 노력을 지금까지 전혀 보이지 않고 있고, 당장은 거의 매일 터지고 있는 주요 현안에 대해서도 이걸 확실히 이것은 이래서 잘못됐다, 이건 이렇게 해야 된다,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힘을 모아갖고 이렇게 해서 청와대에 대들겠다라든지 이런 흔적을 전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이를테면 코로나 사태에 대해서 문재인 대통령 K방역을 자랑하고 있는데 그 자랑할 일이 아니죠. 비교를 어디에다 대고 해야 되는가, 제일 완벽하게 했던 대만하고 대비를 해야 됩니다. 대만은 지금까지 코로나로 사망자가 20명도 되지 않아요. 그 비하면 우리는 1000명이 훨씬 넘지 않습니까? 이건 초기에 대만은 중국으로부터 입국자를 완전 차단했기 때문에 그렇게 성공하게 된 것이고, 우리는 초기에 중국 문을 완전히 열어놓고 대통령이 시진핑 주석하고 그 무렵에 통화를 하면서 우리는 형제지간이니까 이런 장벽 없이 그대의 고통은 나의 고통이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문을 완전히 열어놔가지고 이게 확산되는 빌미를 주어놨는데, 엉뚱하게 8월 15일 날 그 광장에 있었던 그 집회가 살인마들, 살인범의 집회다. 그 8.15 광장에서 제2의 팬데믹이 생겨났다. 그 엉뚱하게 거기다 뒤집어 씌우고, 그러니까 이런 짓을 해왔을 뿐 아니라 지금 백신만 하더라도 OECD 가맹국 중에 그 확보가 늦어서 하여간 초기 접종도 가장 늦은 시기에 하게끔 되어버렸다. 이스라엘의 경우는 이게 모사드 비밀정보 경찰까지 총동원돼 가지고 이게 곳곳에서 계약을 서둘러 선점을 해가지고 국민의 70%가 지금 1차 접종을 했다고 하는 것에 비하면 우리는 이게 아주 느슨하게 시작해갖고 이 정치적 책임을 져야 할 사안이죠.
그리고 4월 7일 보궐선거를 앞두고 이제 재난지원금을 그냥 대폭 풀 모양인데 야당을 어찌해야 되느냐? 선택과 집중해야 된다. 그리고 작년 4월 15일 총선거 직전에도 돈 풀어갖고 그 재미를 보았지 않습니까? 그것이 가져올 위험성, 재정적자가 늘어나면 결국 국민의 부담으로 온다. 그러니까 국가 부채는 국민의 부채다. 국민의 부채는 우리 개개인이 결국은 나와 다음 세대에 지게 된다. 이런 것을 국민들에게 설복을 해가지고 가령 그런 재난지원금을 받다 하더라도 그것을 고맙게 생각할 이유가 없다 이거지. 우리에게 돌아올 돈이니까, 우리 책임이니까. 그래서 투표는 어떻게 하자라든지 하는 걸 분명히 해야 되고, 일자리 창출도 어제 그저께 문재인 대통령이 국무회의에서 1분기 중에 이게 90만 개 일자리를 창출하라. 1분기라 그러면 3월 말입니다. 공교롭게도 4월 7일 서울 부산시장 선거를 앞두고 90만 개 일자리를 만들어라. 근데 이걸 뚜껑을 열어보면 그중에 65%가 월 27만 원 노인에게 이게 알바성 일자리 주는 거. 그러니까 90만 개를 그렇게 해서 창출했다 그래가지고 통계적으로 일자리 창출수를 늘리고 그래요. 퍼붓기로 그것도. 그것이 제대로 된 일자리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야당은 모름지기 세금으로 만든 일자리, 세금을 받는 일자리가 아니라 세금을 내는 일자리, 세금을 받는 일자리가 아니라 일을 해서 소득이 발생해서 국가에 세금을 내는, 받는 것이 아니라 세금을 국가에 내는 이 일자리를 창출하기 위해서는 이 정권 들어서고 일련의 반기업 정책을 그것을 그런 특별법 같은 것도 전부 철회하라. 이런 걸 국민들에게 분명히 설명해야 되는데 그게 없지 않습니까? 신현수 민정수석 비서관에 현재 진행되고 있는 파동도 검찰 인사와 관련된 것인데, 문재인 대통령 정권은 이 대한민국 검찰을 완전히 초토화시켜버린, 이 고위공직자 범죄수사 이미 발족됐지요. 그 뭐 누누이 말씀드렸지만 그 헌법상 위헌이고 유령기관이니까 조속히 그 법이 국회에서 폐지될 날이 빨리 와야 합니다. 그러니까 현재 이 국회에서는 안 되지요. 그런데 거기에 곁들여 가지고 경찰의 상당한 수사권, 종결권까지 주고 6대 범죄 수사만 검찰이 할 수 있도록 해놨는데, 이제 이 6대 범죄 수사도 아예 못하게 하는 중대범죄수사처를 발족시키기 위한 법안을 내놨는데 누가 그 주동이 되느냐? 이게 최강욱 그리고 황운하 울산시장 부정선거 사건, 그 다음에 조국 사건에 기소된 피고인들이, 그리고 현재 재판을 받고 있는 조국 전 법무장관, 참 이름이 근사하네요. 조국 전 법무장관이 바깥에서 응원하면서 이 법안을 지금 발의해놨어요. 이렇게 문재인 대통령 입장에서는 2중 3중으로 퇴임 후에 안전을 보장하기 위해서 검찰을 완전히 초토화시키고 있는데, 이게 얼마나 위험한 짓이며 이것이 중장기적으로 국민들에게 어떤 불행한 사태를 가져온다 하는 거, 이걸 인식시키는 것이 우리 같은 사람이 이 제한된 유튜브를 통해서 국민들에게 얘기해봐야 그 파급 효과가 별로 없고 104석의 의석을 갖고 있는 제1야당이 이런 걸 폭로를 하고 이것이 가져올 위해에 대해서 국민들에게 설명하고 국민들이 아 이래서는 안 되겠구나 하는 민심을 격발시킬 책임이 그대들에게 있는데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예요? 국민의힘당이 일상적으로 그 활동상에 비춰지는 것은 느릿느릿하고 결기 없고 싸우는 척하고, 싸우는 척 하다는 건 이런 겁니다. 김명수 대법원장 저 오늘도 자리를 지키고 있는데 저게 용납될 일이 아니지요. 싸우는 척 해야 되니까 뭐 그건 진심도 있겠지만은 그 야당 법사위원들이 몇 명이 몰려가고 30분간 면담해서 물러나라 이러니까 아 물러난다. 그러니까 그런 흔적만 남기고 싸우는 척하고 그런 신용만 내고 이런 결기 없는 모습. 매일 아침 모여가 뭘 한마디씩 하는데 그건 자세히 들어보면 다 옳은 말이에요. 그러나 그게 말이 퍼져버려요. 왜 퍼졌냐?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것을 뭉쳐서 조직하고 민심을 호소해서 대안을 내고 조직화해서 그리하여 이게 민심의 폭탄을 만들어 던지려고 하는 그런 의지와 노력이 없다. 김종인 위원장이 4.15 직후에 이제 비대위원장이 됐으니까 10달이 됐지요. 저는 작년 가을 이후에 지속적으로 얘기했어요. 주요 현안 1위라는 것에 대해서. 지금은 당장은 그 민정수석 파동이고, 그리고 김명수 파동이고, 그 다음에 중대범죄수사처를 만들어가 검찰을 완전히 초토화시키겠다고 하는 이런 여러 현안이 있으니까 대통령을 면담하라고 그랬습니다. 문재인 대통령 기자회견을 하지 않잖아요. 수석비서관 회의와 국무회의 때에 A4 용지로 써가지고 이게 읽으면서 그 뒤에 있는 국민을 향해서 이렇게 예의에도 어긋나는 짓을 지금 계속하고 있는데, 야당 당수가 면담 신청을 해서 거부를 해? 거부를 하면 그걸 정치 쟁점화 해야 돼요. 만나가 기자회견하지 않는 대통령에 따질 수 있는 유일한 사람은 야당 당수라는 사실을 김종인 씨 깨달아요? 내가 지금 작년 가을 이래 수십 차례 얘기했을 거예요. 무엇들 하는 짓들입니까 이게?
국민의힘당은 4월 7일 부산시장 선거는 어쩌면 될 것이다. 서울시장 선거도 되지 않겠느냐. 그러니까 요행을 바라는 심정으로 대처하고 있는데 이게 간단치 않지요. 결기를 보이지 않고 부동표를 어떻게 흡수할 수 있겠습니까? 만일 이 정권이 광화문 광장을 장악하지 않았다, 그러니까 코로나 사태가 없었다고 한다면 아마 이미 어떤 결론에 도달했을 겁니다. 야당이 이렇게 무기력해도 민심이 저절로 우리 모이자 이러면 모일 것입니다. 재작년 10월 3일 100만 명이 모였다고 하는데 이 코로나 사태가 없으면 야당이 모이자 그러면 이게 귀동냥처럼 흘러버릴 것입니다. 그러나 재야에서 모이자 이러면 오늘이 금요일이죠. 가령 코로나 사태가 없이 올 여기까지 왔다. 그리고 광화문 광장에 최근에 대중집회를 한 일이 없다. 내일 우리 광화문에서 모입시다 하면 저는 300만 명이 모이리라고 생각합니다. 그게 민심의 바닥에서 흐르고 있는 이 도도한 힘인데 이거를 조직화하고 등에 업을 노력을 제1야당 국민의힘당은 포기한 것 같아요. 그래서 문재인 정권의 푸들로 아주 순치된 강아지로 전락했다. 누구는 그렇게 말했어요. 여러분들 이 말에 모욕감을 느껴야 합니다. 모욕감을 느끼면 어떻게 되냐? 벌떡 일어나야지요. 우린 그렇지 않다 하는 거 한번 보여보세요.